안녕.
이름이 뭐예요?
해서호.
서호예요. 근데 원장님한테 뭐라 불렀어요?
밀어.
미로라 불렀어.
니지 여기
이건 애들한테 받은 거예요. <laughs> 모르겠죠. 나름 그들에게 소중한 걸 저한테 준 거예요.
뭔가를 만들어서?
이거를 뭐를 이렇게 상자 저한테 준 거예요.
호뚜리 아니에요?
제가 이거 올빼미 그림 좋아한다고. 뭔가 엄청 열심히 만든 작품이랍니다. 이렇게 정성껏 몇 날 며칠 만들었을 거예요. 저에게 주다니. 처음에 오시는 분들은 각자 이곳을 선택하는 이유가 조금씩은 달라요. 저희 이제 주로 자연에서 놀이하는 것을 중심으로 하고 하다 보니 아, 여기는 산나들이나 이런 걸 많이 해서 좋아. 아, 여긴 정말 유기농 좋은 먹거리, 아이들한테 진짜 잘 먹여주는 곳. 그래서 그게 1번으로 가장 좋아서 오신 분들도 있고, 사교육 시키기 싫어서 오신 분들도 있어요. 진짜 아이들은 놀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선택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
그 논다는 게 어떤 의미고 어떻게 중요한 건가요, 그게?
대한민국에 이제 또래 아이들의 교육 과정이 있어요. 그것도 다 놀이 중심이라고 되어 있기는 해요. 놀이가 가장 중요해. 놀이하면서 커야 돼라고 이제 했었던 이유는 놀면서 자라고 살면서 배운다라고 이제 하거든요. 사회성이 폭발하는 게 놀이예요. 사회성이 여기서 폭발하게 되는 그 과정이, 저희는 전래놀이를 좀 많이 해요. 사방치기라든지 우리 아기 때 했던 놀이들 있잖아요. 그런 거 하면 다 이렇게 규칙이 있잖아요. 규칙에서 떨어지면 좀 좌절도 하고, 그 규칙을 안 지키면 난 여기서 좀 배제도 되고, 또 나보다 되게 어린 동생들 우리 깍두기 시켜줬잖아요. 그 깍두기가 지금 잘 그런 거 없잖아요. 그러면서 당연스럽게 조금 더 약하고 힘든 친구들은 이제 이렇게 할 수 있는 기회를 더 넓혀주고, 이런 것들을 다 놀이를 통해서 이제 배우는 거죠. 그래서 저희는 이제 되게 저희가 좀 많이 쓰는 말 중에 하나가 이제 놀이는 밥이다 라고 이제 해요.
밥이다.
네, 아이들한테는 놀이가 밥이다.
아, 뭔가 자양분이 되기도 하고.
네, 놀아야 잘 큰다.